과연 누가 메가진화가 될 것인지. 무슨 프로듀스 백일도 아니고 이거? <laughs> 메가진화를 페이크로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누구를 내도 상관없는데 독침붕도 좋거든요? 근데 보스로라 내면 이건 그냥 짤, 짤 잡을 것 같다. 보스로라로 가겠습니다. 이건 짤 잡고 가자. 바로 가자.
김가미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로 마카 안 할 거예요. 제가 이렇게 후원하는데도 마카 하는 거 기다리고 있었는데도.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마카하면 오늘 혼난다고. 지금 시청자들 벼르고 있어가지고 안돼. 오늘 하면 큰일 나. 오늘 잘하면은 거의 한 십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어. 아, 라타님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사백칠십, 사백칠십구 번째 팬가입 너무 감사해요. 이거는 왕큰부리 실책이죠. 스왈로를 너무 무시했습니다. 못 버티죠. 아니? 기띠라면 얘기는 달라지죠. 잠깐만. 안 돼! 야! 간다! 지옥으로! 먼저 갈게. 친구들 먼저 갈게. 아, 기띠를 생각을 못했네. 잠깐만. 기, 기띠라고? 아, 여기서 굳이 보스로라를 낼 필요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건 그냥 버섯모 가죠. 자, 버섯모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섣불리 건드리면 안 돼. 화상 입을 수 있거든. 무조건 재우고 시작합니다. 그렇죠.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마펀을 안 쓰는 이유예요. 버섯포자. 일단 왕큰물이 나오면 웬만하면 접촉하기가 무서워. 그렇기 때문에 재우고 하면은 안전하게 처리가 가능하다. 그리고 마무리하면 돼요. 깔끔하죠? 어! 이거 찰 때도 되네? 으악! 안 돼! 시간을 되돌리는 힘! 잠깐만, 왜 시간이 안 돌아가, 왜? 아니, 이거 잘 때도 되네요? 아, 이런 게 어딨어! 말도 안 돼! 아, 잠깐만! 어, 저, 야, 이씨! 잠깐만!
야, 나 이건 몰랐다. 야, 이거 잘 때도 되는 줄은 몰랐다. 꿈에도 몰랐다. 야, 이럴 수가. 자, 여러분들 보셨죠? 제가 교훈을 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하는, 아시죠? 다들. 자, 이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이게 어... <laughs> 수습이 안 된다. 이게 아예 레전드가 아니고 이게 뭐냐면 어... 와, 말도 안 돼. 야, 그냥 안전 처리할걸. 자, 그리고 모크나이퍼가 여기서 칼춤을 추고 있는데 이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어, 칼춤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저는 그 사이 스피드 이 랭크를 떨구면 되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더. 아, 칼춤 계속 쳐. 자, 일 칼춤으로 마무리했네요. 일 칼춤. 이거는 일 칼춤이면 뭐 thank you죠. 이제 스피드가 보스로라보다 느려졌기 때문에 스피드 이 랭크 다운이면 보스로라보다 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친구는 야습 정도 쓰고 갈 수가 있겠죠. 그럼 결국에는 이제 보스로라 대 이제 마지막 한 마리 대결인데, 자, 뒤가 누굴지가 일단은 제일 중요하다. 자, 과연 모크나이퍼 야습 못 배움 기습인가요? 그러면? 뭐 성공기 하나 있잖아. 아, 기습이죠. 어, 기습도 안 쓰네? 기습이 없는 형태도 있나요? 칼춤, 기습, 그림자 깨매기. 하나가 뭐죠? 풀타입인가요? 자, 그 다음 루가루암. 야, 이거는 <laughs> 끝났네요. 야, 이거는 끝났네요. 야, 잠깐만, 풀 죽었다고? 어, 이게 아닌데?
레이레이프레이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정해요. 오늘 마카는 홍파망이라 바다님 빼고 다 꿀잼인각 떠요. 아맞다, 우린 그게 목적이지.
물론 이제 안 아프긴 한데, 야, 이거 풀 죽은 거는 상상을 못했다. 좋아, 루가루암 마무리. 아, 기티가 아니었네. 뭐 그래도 일단 이기긴 했는데 뭔가 뒷맛이 좀 씁쓸해.
자, 시청자 초우님과 배틀.
차라리 축구 보면서 방송 키고 중계해요.
<laughs> 적당히 해. 자, 시청자 초우님과 배틀이고요. 오케이, 요번 선출 감 잡았어. 이걸로 가자. 축구 방송 가자고요? 그거 그거 뭐 사야 되지 않아? 스티커로? 나 지금 스티커 겁나 많긴 해. 한 천, 이천 개 정도 있긴 해. 지금 스티커 부자야. 쓸데없긴 해. 아, 번지고 잠깐만. 와, 이거 조졌다. 와, 나 이거 지진 없는데. 아, 이거 큰일났다 이거. 야, 이거 잠깐만. 와. 자, 옹골참으로 버티고요. 여기서 매진을 일부러 안 하겠습니다. 옹골참으로 버티고 상대 스피드 봉쇄하겠습니다. 전기 자석파. 예전이었으면 이거 하면 개땡큐였는데 이제 바뀌었어, 시대가. 잠깐만! 으아! 야! 시간을 되돌리는 힘! 잠깐만! 제발! 시간을 되돌려줘! 아니, 리셋 열매가 웬 말이야! 잠깐만! 이, 이게 아닌데? 이, 이, 이게 아닌데? 잠깐만! 와, 리셋 열매 생각도 못했다. 말도 안 돼. 와, 사실상 매진, 매진 포기하고 <laughs> 상대 스피드 가져간 거였는데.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게 아마 상대는, 상대 리셈이 무슨 의미냐면 버섯모 선출을 예측한 것 같아. 그래가지고 버섯포자로 재우는 거를 이제 풀겠다라고 생각한 건데 이런 식으로 풀릴 줄은 몰랐던 거지. 와, 진짜 개소름 돋는다. 와. 저는 그리고 무조건 버섯모 내야 돼요. 왜냐면 상대 지금 가속이 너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스왈로로는 때려 죽여도 못 잡거든요. 와, 버섯모 강제하네. 야, 세상에 마상에 이런 일이. 설마 버섯포자 예측하고 나무킹? 에이, 설마. 마사카. 번지고 방어! 풀드 화상각이라니. 아니, 좀 그런 심한 이야기는 하지 말아주실래요? 부탁 좀 드릴게요.
야, 이거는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번치코 바톤 터치! 그리고 아마도 재우는 거를 방지할 수 있는 코코코가 아니면은 뭐 그런 친구가 나오겠죠. 따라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 그걸 예측하고 암석봉인. 사실 매진 아닌 거 보고 상대는 무조건 바톤 터치를 쓸 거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 작전 성공이죠. 따라큐 탈 깨줍니다. 그리고 지금이야말로 버섯포자다. 상대 야습! 이건 기띠를 깨겠다는 거죠. 하지만 재운다. 설마 유루열매라고? 아이, 설마. 마사카. 따라큐 스피드 가지고 괴물이 됐습니다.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따라큐 여기서 쉽사리 바꾸지를 못하죠. 왜냐면 아깝거든요. 가속을 너무나 많이 이어받았기 때문에. 역시나 교체를 안 했죠. 마음 넣고 기관총. 한 번만 더 제발. 그렇지. 완벽해. 근데 이게 숫자로는 이 대 이거든요. 근데 이게 절대 이 대 이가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laughs> 버섯보자 지금 버섯모가 기티가 깨졌기 때문에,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량 난감인 상태입니다. 마펀치! 어? 뭐냐? 뭐, 뭐지? 아니, 이럴 거면은 왜 번치코를 냈죠? 뭐, 뭐지? 저만 이해를 못했나요? 이게 뭐, 뭐지? 이게 뭐, 뭐 하겠다는 거지? 아, 실수라고? 아이고, 이런 이런. 치명적인 실수가 나왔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터치 미스래. 그러니까 첫 턴 방어를 하고서 뭐 교, 바톤 터치나 그런 거를 할 수도 있었는데. 아, 잠깐만. 이거 버섯모를 그냥 살릴 걸 그랬나? 기다려봐. 잠시만요. 번치코 매진 안 하면 스피드 팔십인가요? 팔십, 일 가속. 아, 이거, 이거 다 잡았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일 가속 내가 이기잖아. 이거 이긴 거 같은데? 아닌가? 아, 갸라도스를 한 번에 못 잡겠다. 아, 안 되네. 아, 아쉽다. 아, 상대가 이, 이겼다라고 계산을 한 것 같아. 어라? 어?
야, 이거 잠깐만. 어? 체력 사가 이걸? 난수가 이걸? 야, 이거 나 무조건 졌다고 생각했는데. 어라? 자, 이제 번치코 무조건 방어거든요? 무조건 방어야, 무조건. 근데 아마 번치코가 매진 안 하면 일가속으로 나를 못 따라잡는 걸로 알고 있거든? 자, 역시나 방어죠. 상대, 잠시만. 상대 스피드가 최속인가? 나는 최속이거든? 아, 상대 이연 방어가 있구나. 야, 씨, 설마. 마사카. 야, 진짜 설마다. 야, 이연 방어 진짜 개 에바야. 설마. 진짜 설마다. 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와, 말도 안 돼! 아! 이연방어가 성공했어. <laughs> 와, 이럴 수가 있나, 세상에. 어우, 억울해. 야, 씨. 이거는 진짜 너무, 너무한다, 이거. 야, 이거 이겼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아깝다. 초우님 수고하셨어요.